아, 안녕하세요. 일억은퇴입니다. 아, 한 두 달 만에 아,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. 일단은 우상향 인사를 먼저 드리고요. 아, 또 이제 우상향 인사를 할 또 기분이 아니지만은 일단 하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달 만에 이제 영상 찍게 되는데 이 또 주식판이 갑자기 또 절단나는 상황이 왔기 때문에 또 제가 이걸 안 났을 수가 없어가지고 또 영상을 찍고 있고요. 근데 저의 계좌도 역시 박살이 났습니다. 사실 저희 계좌도 같이 박살이 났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두 달간 또 영상을 못 올린 이유가 아, 또 저도 아, 또 양자역학도 공부하고 뭐 여러 가지 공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영상 올리는데 좀 등한시한 것 같아요. 근데 또 많은 분들이 또 잊지 않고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해가지고 아, 일단 빨리 나오게 됐습니다. 더 절단나기 전에 일단 나와가지고 아, 다시 또 바닥을 한번 잡아봐야죠. 이제 마지막으로. 올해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고 이제 바닥을 잡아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. 사실. 일단 저의 계좌 상황을 말씀을 드리면은 아, 제가 최근에 한 몇 주 전에 이더리움을 좀 샀어요. 한 천만 원어치만 더 샀는데 그 직후 또 한 삼십삼 퍼센트 하락이 됐습니다. 하락이 돼가지고 아, 좀 손해를 봤고요. 그리고 비트코인도 역시 제가 아마 수익률이 꽤 높았었는데 제가 매수가가 구천칠백만 원 정도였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았는데 갑자기 또 아, 하락하는 바람에 굉장히 지금 손해가 막심합니다. 그리고 QLD나 뭐 QQQ 역시 좀 하락이 됐고요. 그래서 이런 상태입니다, 지금. 그래서 저희 자산 합계는 총 이억 삼천사백만 원. 아, 요렇게 되고 있습니다. 제가 한 달 전인가까지는 한 이억 칠천까지 갔거든요. 이제 나스닥 최고점 찍을 때는 한 이억 칠천까지 합계가 이렇게 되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 이 주 만인가요? 갑자기 한 삼천만 원 날라가가지고 한 이억 삼천사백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저는 뭐 아직도, 아직도 동남아 이제 말레이시아 계속 살면서 아, 계속 살고 있고요. 계속 월 한 육백만 원 정도의 소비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지금도 역시 제가 또 일하러 간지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제가 영상 안 올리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일을 못하고 있습니다. 사실 동남아에 살면서 뭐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일을 못하고 있는데 아, 지금 그래서 지금 굉장히 지금 불안하거든요.
그래가지고 제가 일억 오천, 총자산 일억 오천 이하시 이제 은퇴 종료하고 한국으로 돌아가서 아 이제 이제 뭐 배달을 하던 뭘 하던 하려고 했는데 그게 조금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한 이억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은, 저의 자산이 한 이억 아래로 떨어지게 된다면 곧장 한국 가가지고 아 뭐 배달을 하던 쿠팡에 들어가던 뭐 당근 알바를 하던 진짜 뭐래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실 아 제가 예전에도 계속 얘기 드렸지만 이 적은 돈으로 은퇴 생활을 유지한다라는 거, 내가 삼 인 가구 삼억으로 은퇴 시작해가지고 거의 오 년째 버팅기고 있는데 이 버는 돈 없이 생활비 한 육백만 원이 지출이 돼가고 있고 이렇게 하락장에서는 더 괴롭죠. 이 하락장에서 육백만 원씩 계속 차감이 되다 보니까 자산이 그냥 쭉쭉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불안한 상태입니다. 그래가지고 아, 이 생활이 과연 맞는가? 이 생활이 과연 맞는가를 굉장히 회의감도 들고 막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에 이 주식과 내 앞날만 생각하면은 너무 마음이 복잡해져 가지고 최근에 유튜브를 끊었거든요. 유튜브 영상 올리는 걸 끊고 살았습니다. 사실 이런 문제 때문에. 그래서 저의 자산이 한 이억 언더로 떨어지면은 곧장 한국 가가지고 일하는 게 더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, 그리고 저의 이제 예수금이 한 칠천칠백 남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올해 아 바닥을 정말 잘 잡는다면은, 이번에 바닥을 정말 잘 잡아본다면은 다시 한국에 들어가지 않고도 아 이제 말레이시아 생활을 더 연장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또 기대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복잡한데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